행복을 생각하면 행복해지고, 비참한 생각을 하면 비참해지고, 병적인 생각을 하면 정말 아프고, 실패를 생각하면 정말 실패한다.
인간의 생각은 삶을 결정짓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감정, 행동, 그리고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현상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법칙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바꿈으로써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행복, 성공, 건강, 그리고 삶의 모든 측면에 적용됩니다.
생각은 감정과 행동을 이끈다.
우리의 생각은 단순히 머릿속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은 감정과 행동을 이끌어냅니다. 행복을 생각하면 우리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그 감정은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은 불안, 두려움, 그리고 스트레스를 만들어냅니다. 우리의 행동은 이러한 감정에 따라 달라지며 결국 생각이 우리의 삶을 이끄는 원동력이 됩니다. 행복을 생각하면 행복해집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행복한 생각을 채우면 그것이 감정으로 이어지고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행복을 느낄 때 우리는 더 활기차게 행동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며 더 나은 관계를 맺습니다. 이러한 행동의 연쇄 반응은 결과적으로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반면에 비참한 생각을 하면 비참해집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반복되면 우리는 불안과 좌절을 느끼며 더 나아가 삶에 대한 의욕을 잃게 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의 순환은 결과적으로 우리를 불행으로 이끌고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생각은 단순한 머릿속 상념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생각은 현실을 만들어낸다.
우리는 종종 생각만으로는 현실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의 생각은 현실을 창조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생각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때 그 생각은 점차 현실로 구체화됩니다. 이는 성공과 실패, 건강과 질병, 기쁨과 슬픔 등 모든 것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병적인 생각을 계속하면 우리의 몸도 그 생각에 영향을 받습니다. 정신적으로 아프다고 느끼면 실제로 신체적으로도 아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건강을 생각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면 우리의 몸도 그에 반응하여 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이는 플라세보 효과로도 증명된 바 있습니다. 플라세보 효과는 긍정적인 믿음이 실제로 신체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마찬가지로 실패를 생각하면 실패하게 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그것이 행동에 영향을 미쳐 실제로 실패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우리의 생각이 자기 충족적 예언으로 작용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그것에 대해 집중하면 그 생각은 행동과 결과에 영향을 미쳐 결국 현실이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좋은 일을 생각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를 기회에 더 열려있게 만들고 더 나은 선택을 하게 하며 더 많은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성공적인 사람들의 공통된 특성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항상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그 기대가 실제로 이루어지게 만듭니다.
생각은 에너지다.
생각은 단순한 마음의 작용이 아닙니다. 생각은 에너지입니다. 우리는 매일 수백만 가지의 생각을 하며 그 생각들은 모두 각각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 에너지는 우리의 삶의 여러 영역에 영향을 미치며 결과적으로 우리가 보내는 에너지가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 그 감사의 에너지가 다시 돌아와 더 많은 감사할 일을 만들어냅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각을 넓혀 긍정적인 측면을 보게 하며 더 나은 기회와 상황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불평하는 마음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만들고 그것이 우리 삶에 더 많은 불만족을 끌어들입니다.
의도적인 생각의 힘을 활용하라.
생각의 힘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의도적으로 생각을 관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자동으로 떠오르는 생각은 종종 부정적일 수 있으며 이러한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따라가면 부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의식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선택하고 긍정적이고 목표지향적인 생각으로 전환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하루 동안 떠오르는 생각을 관찰해보세요. 얼마나 많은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생각이 어떻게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부정적인 생각이 나타날 때마다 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의도적으로 바꾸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못할 거야 라는 생각이 들면 나는 충분히 할 수 있어 로 바꾸고 이건 너무 힘들어 라는 생각이 들면 이것은 나를 성장시킬 기회야 라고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생각의 전환은 반복할수록 습관화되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각을 바꾸면 인생도 바뀐다.
결국 우리의 삶은 생각의 결과입니다. 생각은 감정을 만들고 감정은 행동을 이끌며 행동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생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에서 원하는 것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그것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하는 연습을 하세요. 성공과 행복, 건강을 시각화하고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상상하는 것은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매일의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 많은 감사할 일이 생깁니다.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생각이 현실을 창조하는 가장 큰 원동력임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 자신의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세요. 당신의 생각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당신의 인생을 결정짓습니다.
영철은 자기 직장이 싫다. 그의 상사는 항상 부당한 요구만을 해댄다. 다섯 가족들이 입에 겨우 풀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벌이 또한 시원찮다. 다른 곳에 간다면 상사에게서 환영을 받을 수도 있을 테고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테지만 마음이 쉽게 움직이지를 않는다.
새로운 상황에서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다. 적어도 지금 직장은 안정적이기는 하니까. 이 직장의 장단점도 다 잘 알고 있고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인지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는 다짐한다. 언젠가는 적절한 시기가 오면 이 직장을 떠나 자신의 능력을 훨씬 더 잘 발휘할 수 있는 곳을 찾겠노라고. 그때까지는 현재의 열악한 상황 속에서 최선의 방법을 찾을 것이고 운이 따라주기를 기대할 것이다. 어쩌면 로또 복권에 당첨되거나 그의 독신 삼촌 철수가 죽어서 그에게 유산을 남길지도 모를 일 아닌가. 인간을 가능성의 방향으로 이끌고 현재의 불합리한 환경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힘은 무엇일까? 나는 퍼스널 파워란 의미 있는 변화를 일으키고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는 능력이라 생각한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당신이 가진 퍼스널 파워를 이용하기 위해서 갖춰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보자.
첫째, 의미 있는 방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다. 이러한 힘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변화를 가져온다. 이들은 자신의 힘을 이용해 상황을 바꾸고 다른 사람들이 행동하게끔 만들어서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낸다. 그들은 문제가 닥쳐도 체념하는 대신 상황을 자신의 의지에 따라 변화시킴으로써 적절하게 대처한다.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의 주체가 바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다. 단순히 자신이 가진 힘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그 힘을 자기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다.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자기가 살고 있는 주변 세상에도 발전을 가져올 수 있다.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능력은 몇몇 소수의 사람들만이 갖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좀 더 효율적인 삶을 사는 데 필요한 기술과 핵심 원칙들을 습득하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런 능력을 개발할 수 있다.
둘째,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고 새롭게 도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흔히 사람들이 의도한 결과 혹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것에 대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변명한다. 하지만 결과란 늘 흑과 백으로 나뉜다. 퍼스널 파워가 부족한 사람들은 주변 상황의 피해자가 되며 자신이 부딪히는 문제들에 의해 좌지우지된다. 이들은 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을까에 대한 변명에 집중하면서 퍼스널 파워를 잃어간다. 그렇다. 중간이란 없다. 원하는 결과를 얻거나 그렇지 못하거나 둘 중 하나. 그게 전부이고 변명은 필요 없다.
셋째, 결단력이 있어야 한다. 퍼스널 파워를 가진 사람들은 결단력 있게 행동하여 신속하고 정확하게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낸다. 퍼스널 파워가 얼마나 큰지는 자신의 생각과 의도를 현실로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과 비례한다. 자꾸만 타이밍이 맞질 않아. 좀 더 기다렸다가 뭔가 내게 유리한 사건이 생겼을 때 그때 해야겠어 라는 생각을 한다면 자신의 파워를 제대로 이용하고 있지 못한 셈이다. 이는 마치 모든 진상을 파악하거나 상황이 하나도 걸리는 것 없이 정확히 들어맞거나 빈틈이라고는 없는 아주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기까지 기다리겠다는 말이나 마찬가지가 아닌가.
이런 논리의 맹점은 지금은 결코 무언가를 하기에 적합한 시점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데 있다. 하지만 이렇게 그 순간 결단력 있게 행동하지 못하고 자꾸만 나중으로 미루어서는 힘만 낭비하게 된다. 지금껏 그렇지 않았는가? 항상 완벽하지 못한 무언가가 혹은 부족한 무언가가 생겨 지금 당장 행동하지 못하게 만들지 않았는가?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길 테니 어떻게 항상 모든 것이 준비된 상태에 있을 수 있겠는가?
강하게 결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되찾기 위해서는 이것을 기억하라. 과거 또는 미래에서 행동할 수는 없다. 행동할 수 있는 곳은 오직 현재뿐이다. 완벽한 시기란 결코 있을 수 없다. 따라서 당신의 힘을 이용해 한 스포츠 의류 광고 문구처럼 그냥 하라. 비효율적인 사람과 효율적인 사람의 차이점이 무엇인 줄 아는가? 전자는 항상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리지만 후자는 항상 모든 순간을 결정적인 순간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것이다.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문제에 몰두하지 않는다. 그들은 기회에 몰두한다.